안녕하세요. 영차 이경영.
안녕하십니까. 천양사 백승일입니다.
연세대학교 상공전 영차 진행시키.
좋았어.
연세대학교 경영학부. 호호호. 날 전공했네. 좋았어. <laughs> 재밌구만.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활천인과 상록인 형님 여러분. 저는 06년 개띠 이세계 록스타를 꿈꾸는 18세 긍정예고에 다니고 있는 숲투눈이라고 합니다. 아, 작년에 아쉽게 못했던 상공전을 올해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상공전이란 무엇이냐? 전 뭐 고삐리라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상경경영대학, 문과대, 공과대학, 이과의 문리의 대결이니까 치열하겠죠. 특히 올해는 송도 국제 캠퍼스에서 열리는 만큼 이 2, 3학번 형님들이 주축이 돼서 한번 뜨겁게 불꽃을 태우시길 바라고, 그리고 승부와 관계없이 좋은 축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9월 23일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이세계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그때 숲투눈인 저도 출연을 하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 자, 파이팅 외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아카라카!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상경경영대학 그리고 공과대학 여러분, 전 유튜버 달씨입니다. 지난주에 개최된 연고전 다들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개강하고 나서 정말 여러 가지 행사들이 몰아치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는 2023 상공전이 개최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정말 역대급으로 큰 규모라고 들어서 저도 너무 참여하고 싶은데요. 특히 9월 20일 수요일 저녁에는 야외에서 다 같이 영화 곡성을 관람한다고 합니다. 국제 캠퍼스 야외에서 영화 관람이라니 너무 낭만적이지 않나요? 제가 해봤거든요. 진짜 꼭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 자, 다들 2023 상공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중간고사가 오기 전에 상공전에서 즐거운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 달씨도 여기 알래스카에서 우리 학우 여러분 언제든지 응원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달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20세들입니다. 네, 이번에 상경경영대학과 공과대학 연합축제인 2023 상공전 내 고향 상공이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네, 국제 캠퍼스에서 즐길 수 있는 주점, 푸드트럭, 체험 부스까지 이번 상공전에서 젊음과 낭만을 잔뜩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연세대학교 학우분들 많이 지치고 힘드셨을 텐데 축제 기간만큼은 걱정 없이 재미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경경영대학분들, 공과대학분들 모두에게 즐거운 추억이 되기를 20세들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겨 즐겨!
안녕하세요. 상대 공대 여러분들. 연고TV에서 써니로 활동했던 경영학과 정서연입니다. 먼저 2023년 상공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새내기 때 경영사반 동기들과 굉장히 재밌게 상공전을 즐겼던 기억이 있는데요. 상공전이 송도에서 진행되는 행사인 만큼 새내기분들이 참여하시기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올해 상공전은 굉장히 다양한 게임과 체험이 준비가 되어 있고 5가지 체험을 모두 완료하신 후에 도장을 받으면 추첨을 통해서 굉장히 탐나는 상품을 증정한다고 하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렇게 좋은 행사를 기획해 주신 상대 공대 학생회 여러분들, 그리고 상공전 기획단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경영사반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고TV에서 학위로 활동 중인 이은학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도 어김없이 2023년 상공전이 열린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정말 뛰어왔어요. 제가 공부하다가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 저도 사실 연세대학교 공대생으로서 이 축제를 매번 설레고 반가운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도 열린다는 소식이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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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된 게 많은 축제니까 잘 즐기셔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쌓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연고전 끝나서 요즘 좀 심심하잖아요. 그때 즐기기에 너무 안성맞춤인 축제니까요. 꼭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공대 여러분들의 남은 올해와 또 2023년 상공전 모두 다 제가 반가운 마음으로 기꺼이 감사한 마음으로 또 화이팅하고 끝내겠습니다. 모두들 남은 올해와 상공전 모두 화이팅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공대와 상대 학우 여러분. 2023년도 연세대학교 응원단장 박광서입니다. 2023 상공전 내 고향 상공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1학년, 2학년일 때도 상공전, 공상전이 열렸어서 공대의 승리를 바랐던 것이 새록새록 기억에 남는데요. 이번에는 예전보다도 훨씬 더 다양하고 많은 게임들을 재미있게 준비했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2023 상공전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행사 참여하는 모든 분들, 그리고 행사 준비하는 모든 분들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그리고 아름답게 이틀간의 축제 끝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공과대학과 상경경영대학 중에 과연 어떤 단과대학이 필승, 전승, 압승 거둘 것인지 저도 벌써부터 정말 궁금합니다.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상경경영대학 및 공과대학 학우 여러분들, 유튜버 동세네입니다. 드디어 9월 20일 2023 상공전 내 고향 상공이 개최됩니다. 두 단과대학 연합축제인 상공전은 상경경영대학과 공과대학의 활발한 교류를 위해서 2018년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새학기가 시작되었는데 어떻게 다들 송시는 하고 계실까요? 특히 상공전에서 연예 프로그램이 활발하다고 하는데 혹시 아직이라면은 상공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연인은 아니더라도 상공전을 통해서 좋은 인연 많이 만나고 재미있는 추억도 많이 많이 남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연애 프로그램 참여해야 돼서 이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동세네였습니다. 상경경영대학 파이팅! 특히 상경 8반 파이팅!